비전다육 오랜만에 판매글로 이렇게 1번 인사드립니다. 오늘 1번은 이 미니 염좌가 주 포인트네요. 단단하고 이쁘고 야무지게 잘 익었는데 한 몸으로 알고 있는데 뒤에는 조금 덜 익은 것이 한 몸이 아닐 수도 있겠다. 한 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미니 염좌가 이렇게 빨갛게 단단하게 익은 거는 이거 하나뿐이어서 추가로 주문이 들어올 경우에는 제가 없다고 이미 없습니다, 마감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기가 쉽겠네요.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바로 찜 하시는 게 제일 빠를 것 같습니다. 자, 호빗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자, 대략 호빗 사이즈가 이렇게 폭이 넓이가 이 정도고요. 좀 높이가 있네요. 높이에다가 목대가 좀 있는 호빗과 또 꽃피는 염좌, 예, 꽃피는 염좌, 예, 사이즈 이 정도 대략 되신 거 보시고, 미니 염좌 정말 따닥따닥 이쁘게 잘 굳어져 있네요. 이렇게 이 사이즈고요. 또 오늘은 라울을 제가 하나 가지고 와서 넣었습니다. 라울, 요즘에 라울 많이 흔하지 않지요. 예, 라울 이 사이즈 넣고, 또 온둘라스 사이즈 좋네요. 예, 온둘라스 목대도 튼튼하게 잘 구성되어 있고요. 1번 이렇게 해서 5만원으로 이렇게 택배비는 제가 부담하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잘 보셨다가 마음에 드시면 미니 염좌가 이렇게 잘 달궈진 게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찜 하셔도 후회가 없이 건강한 애들로 데려가실 것 같습니다. 네. 이제는 다육이가 성장하는 계절이어서 점점 물이 빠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도 묵은둥이라서 호빗도 단단해 물이 좋고요. 염좌는 이렇게 성장하는 지금 시기라서 꽃피는 염좌 잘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이 건강해 보입니다. 그리고 라울도 송이송이 알송이 잘 달려 있고요. 미니 염좌, 온둘라스 이렇게 해서 단품 한 세트 뿐이란 말씀 드립니다. 5만원. 저에게 전화 주시면 택배비 제가 부담하고 이제는 뽑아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2번입니다. 2번 황금염좌와 황금염좌 입술이 참 이쁘지요. 입술 라인이 이쁘게 되어 있는 황금염좌, 이렇게 돌려놓은 게 이게 앞인 것 같습니다. 해님 따라서 얼굴이 변하지요. 자, 사이즈 보시고요. 사이즈 대략 보시고 또 높이 보시고 또 목대도 자, 튼튼하게 자리 잘 잡았습니다. 보이시죠? 그리고 미니 염좌 높이 보셨지요? 목대가 이렇게 뚱뚱합니다. 목대가 대략 이게 뭐 7cm, 한 7cm 가까이 목대가 한 5cm, 6cm 가까이 목대가 이렇게 되는 6cm면 굉장히 두껍습니다. 이렇게 잘생긴 미니 염좌, 이 가지도 너무 이렇게 잘생긴 미니 염좌. 이렇게 미니 염좌 큰 게 드뭅니다. 이렇게 미니 염좌 사방으로 다 목대 보여드리고요. 위에도 가지런히 미니 염좌가 물드는 계절이지요. 물드는 계절인데 얘네들은 지금 성장을 하면서 물이 빠진 것 같습니다. 자, 미니 염좌 물드는 계절입니다. 이렇게 성장을 하면서 지금 물이 빠져 있는데 목대가 사이사이 이 틈새까지 이렇게 굵습니다. 미니 염좌 분재처럼 이쁘게 키운 미니 염좌와 또 우주목, 이쁘게 물들어 있는 우주목 목대입니다. 이렇게 이 우주목과 함께 제가 6만원에 착한 가격에 올려드립니다. 예, 6만원에 오랜만에 제가 영상을 찍다 보니까 조금 오랜만에 찍다 보니까는 여러분들이 전화를 주셔가지고 많이 찾으셔서 제가 오늘은 좀 가격을 좀 착하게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택배비는 제가 부담하고요. 예, 우주목도 이렇게 목대 있는 애, 우주목 목대 있는 애 분재같이 이렇게 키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번에 이렇게 3개 세트 묶어서 택배비는 제가 부담하고 6만원에 드리면서 뽑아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분갈이 철이니까 뽑아서 보내드릴게요. 예, 마음에 드시면 저에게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3번 다 좋아하시는 우주목. 예, 우주목 목대 있는 것들을 많이들 좋아하셔서 우주목 목대 있는 거 이제 농장에서 마지막 3개 있는 거 제가 가져왔습니다. 이 사이즈는 이제 농장에 더 가져올 수가 없는 사이즈. 예, 이 우주목 보통 너무 어린 것도 아니고 큰 것도 아니고 중간 사이즈로 키우기가 딱 좋은 것 같아요. 우주목과 또 목대가 잘생긴 미니 염자. 국민다육이라고 하지만 이런 염자나 우주목이 정말로 국민다육이에 속하고 장마에나 이렇게 뜨거운 그 태양 밑에서 물을 줘가지고 죽이지 않는 한 제일로 잘 자라고 성격도 둥글둥글 이렇게 잘 까다로움 피우지 않는 이런 미니 염자 같아요. 또 여기에 꽃피는 염자, 예, 이렇게 사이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도 보여드리고요. 누구가 전화가 오는데 이 전화를 받으면 화면이 끊어져서 전화를 못 받고 지금 제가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말이 줄어들었습니다. 갑자기 조용하게. 예, 우주목과 또 미니 염자. 자, 목대 좋은 거. 예, 목대가 분재같이 이렇게 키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 이건 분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미니 염자 이런 경우에는. 그리고 또 꽃피는 염자, 예, 이대로 키우시면 수형 잘 잡혀 있어서 볼륨도 딱 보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3개 세트 묶어서 6만원으로 이렇게 가격 정해져 있습니다. 예, 3번 마음에 드시면은 저에게 전화 주시면은 또 뽑아 가지고 지금은 분갈이 철이니까 다 뽑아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6만원에 택배비는 제가 부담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식물들이 성장하면서 이제는 물이 빠는 계절입니다. 미니 염자 같은 경우에는 이게 성장하면서 물이 좀 더 빨리 빠진 것 같습니다. 이거 물드는 것은 이제 차차 가을이 됐을 때 또 물듬이 들어오는데 지금은 이제 성장기로 들어가서 물이 빠는 계절이니까 빨개 물드는 것을 찾지 마시고 건강하게 뿌리 잘 내려 있는 애들을 찾으셔서 여름을 이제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돼야지 염자들이 건강하게 클 수 있지, 물만 이쁘게 들어있어서 물샘이 막혀서 물을 못 빨아 올리면은 여름을 건강하게 놀 수가 없습니다. 자, 건강한 염자 3번 세트 6만원으로 마음에 드시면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4번은 호빗 염자, 예, 호빗에서 이렇게 염자가 나와서 이렇게 멋스럽게 사방으로 이렇게 염자, 호빗 염자, 호빗과 염자가 겸해서 나와 있는, 접목하지 않았는데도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잘 익어서 목대도 이렇게 커가지고, 목대 좀 보세요. 이렇게 커서, 예, 특대품 호빗 염자. 예, 많이 기다리셨으니까 오늘은 농장 사장님한테 제가 좀 때를 좀 써서 착한 가격 좀 주세요 했습니다. 자, 4번 8만원으로 이 자리에서 바로 찍습니다. 무거워서 들 수가 없어 가지고, 예, 높이 대략 보셔야지요. 높이와 또 이렇게 폭 넓이를 이렇게 담아 봤습니다. 예, 차를 놓고 가격은 4번에 8만원입니다. 호빗 염자. 자, 사방으로 봐도 이쁩니다. 예. 어휴, 돌질 않네요. 자, 이 뒤에서 보시면은 목대 아실만 하지요. 호빗 염자 잘생겼지요. 잘생기고 목대도 굵고 또 호빗만이라도 예쁠 건데 접붙이지 않았는데 이렇게 염자가 함께 나와 있는 호빗 염자. 자, 택배비는 제가 부담하고 뽑아서 8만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빗 염자 접붙이지 않았고 한 몸입니다. 예, 여기에도 호빗 염자가 있고요. 여기에도 염자가 있고 또 뒤에 라인을 타고 올라가니 뒤쪽에도 염자가 있고, 자, 이렇게 호빗 염자. 예, 4번 8만원에 마음에 드시면 저에게 전화 주시면 뽑아서 보내드리고 택배비는 제가 부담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구름쇠가 호빗 염자 옆에 이쁘게 얌전하게 있어서 구름쇠를 한번 착한 가격 5번에 구름쇠 가격부터 먼저 마음에 들 것 같아요. 택배비는 제가 부담하고 34,000원에 구름쇠를 찍겠습니다. 구름쇠. 자, 금강산도 멋있는데 구름쇠도 멋있어요.
구름새. 자, 사이즈 큽니다. 대략 보시고요. 자, 이 정도 사이즈에 또 높이가 이렇게 높습니다. 자, 돌려서 보여드릴까요? 구름새. 멋있지요? 구름새. 어휴, 너무 멋있는데요. 어우, 멋있습니다. 돌릴수록 더 멋있습니다. 구름새 가격 착하지요? 자, 택배비 포함해서 34,000원. 택배비는 제가 택배비가 5만원 미만이라서 34,000원. 택배비가 5만원 미만이라서 34,000원이고요. 택배비를 포함해서 다른 거 하나를 끼워서 5만원에 맞춰 주십시오. 이렇게 말씀하신다면 택배비는 제가 부담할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구름새만 하나 단품을 하실 경우에 34,000원. 예, 마음의 가격 드시지요. 근데 구름새가 뒷모습이 더 이쁩니다. 예, 너무 멋있네요. 구름새. 자, 마음에 드시면 5만원에 다른 뭐 꽃피는 염자라든가 다른 거하고 함께 묶어 가셔도 되고요. 구름새 하나만 하실 경우 택배비 포함을 해서 34,000원에 저에게 연락 주시면 이거 뽑아서 보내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무게가 있어가지고. 예, 크기도 있고 무게도 있어서 뽑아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6번입니다. 6번. 자, 6번에는 은행목과, 자, 은행목을 하나 넣습니다. 커팅을 다 가지런히 했더니 이렇게 삐죽삐죽 올라오는 새순 바라보는 재미가 있으실 것 같아서, 자, 은행목 잘 정리되어 있는 은행목을 하나 넣고요. 자, 사이즈 목대 이미 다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목대도 만들어져 있고요. 또 호빗, 물듬이 빠지는 계절이지만 호빗이 온체 묵어 있어서 목대도 크고, 자, 물이 잘 예쁘게 들어있는 호빗과 또 국민 다육이 중에서도 우주목 하면 거의 다 가지고 계시지만 또 목대로 이렇게 하나씩 가지고 있으시면 분재처럼 예쁠 것 같아서, 자, 우주목, 예, 이렇게 사이즈 보시고요. 자, 목대, 이렇게 우주목 목대 조그마지만 야무지지요. 아주 야무닥지게 생겼습니다. 우주목. 그리고 또 모두가 좋아하고 꽃을 보고 싶어하는 꽃피는 염좌. 꽃피는 염좌. 예, 꽃피는 염좌.
또 온둘라스. 자, 사이즈 대략 다 보셨지요? 온둘라스도 묵은둥이입니다. 이렇게 5개네요. 5개 해서 6번 5만원에 이렇게 찍었습니다. 오늘은 다 모두 좀 착한 가격에 드립니다. 많이 판매 글을 기다리셔가지고. 자, 온둘라스, 또 꽃피는 염자, 은행목, 호빗, 그리고 목대 좋은 우주목까지 해서 6번 5만원에 이렇게 택배비 제가 부담하고 찍었습니다. 뽑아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분갈이 하는 계절이어서 조금 말렸다가 심었을 때 뿌리 활착을 더 이렇게 잘 한다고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목마르고 갈증 나기 때문에 빨리 물을 먹고 싶어서 뿌리를 부지런히 내리는 것을 제가 경험을 통해서 봤습니다. 그래서 뽑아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6번 특별하게 저는 꼭 화분이 필요해서 뽑지 말고 보내주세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그거는 또 뽑지 않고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택배비 부담하고 6번은 5만원으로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7번입니다. 빨리빨리 찍으려고 해도 이제 7번밖에 아니네요. 많이 기다리시는데 이게 시간이 더디 가요. 많이 가요. 자, 꽃피는 염자. 예. 꽃피는 염자가 다 중심으로 들어갔지요. 꽃피는 염자들을 많이 좋아하시고 찾으셔서 꽃피는 염자 중심으로 들어갔고요. 또 미니 염자, 이렇게 또 우주목 목대 들어가고요. 또 황금염자, 칼라로 황금염자. 자, 이렇게 사이즈 대략 보셨지요? 7번 이렇게 4개 묶음해서 5만원 이렇게 묶었습니다. 5만원에 이것도 가격, 오늘은 다 가격이 제 마음이 조금 착하게 조금 저렴하게 드리자 제 마음에서 이런 마음이 계속 들어서 5만원 가격 다 더 이상 나가지만 5만원으로 이렇게 묶습니다. 자, 5만원. 7번 미니 염자와 꽃피는 염자와 또 목대가 있는 우주목과 또 사이즈가 좀 이렇게 크지요. 황금염자와. 자, 이렇게 해서 7번 5만원으로 자, 이거 뽑아서 보내드리겠습니다. 택배비는 제가 부담하고요. 저는 절대 뽑으면 안 돼. 그러면은 미리 말씀해 주시면 제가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분갈이철이니까 말렸다 심어도 얘들 건강하게 뿌리 잘 활착합니다. 자, 7번 마음에 드시면 5만원에 저에게 연락 주시면 택배비 제가 부담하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번엔 8번입니다. 8번을 좀 다양하게 묶었습니다. 꽃피는 염좌가 있을 경우에는 또 다른 것들을 찾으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번에는 자, 온둘라스와 사이즈 대략 보여드릴게요. 자, 온둘라스, 또 우주목 목대, 예, 크지요? 우주목 목대 두꺼운 거로 이렇게 자, 대략 사이즈 보시고요. 또 호빗도 잘 익어 있어서 묵은둥이 호빗과 또 꽃 돛담배, 예, 이름이 이쁘지요? 꽃 돛담배. 요즘에는 국민이들이 잘 없어요. 이렇게 꽃 돛담배, 또 그리고 3두짜리 수연, 그리고 댄섬, 라울, 그리고 핑크 염좌, 홍매화. 자, 이렇게 해서 가지수를 여러 가지 다양하게 묶었습니다. 8번 이렇게 해서 7만원입니다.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가지 해서 7만원에 찍었습니다. 자, 마음에 드시면은 이것도 뽑아서 보내드려야 됩니다. 이거 택배 박스가 다 들어가지 못하니까 뽑아서 보내드리고요. 다 묵은둥이 짱짱 해가지고 분갈이 하셔도 크게 이렇게 염려되는 어린애들 없습니다. 댄섬은 뽑지 않고 보내야 되겠네요. 댄섬 분갈이 하실 때 다 쏟아지지 않도록. 그리고 꼭 저는 화분 필요합니다. 이러실 경우에는 전화 미리 주셔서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뽑고 난 후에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예, 택배비 제가 부담하고 8번은 7만원으로 다양하게 골고루 넣습니다. 택배비 제가 부담하고 8번은 7만원으로 이렇게 꽃 돛담배, 수연, 댄섬, 라울, 호빗, 우주모, 핑크 염좌, 또 홍매화, 그리고 온둘라스 이렇게입니다. 이름표는 다 갈 때 이렇게 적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에 드시면 저에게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9번입니다. 9번. 자, 우주목과 자, 사진 보세요. 자, 사이즈 보시고요. 목대도 자, 이 정도 됩니다. 목대 이 정도 되는 우주목과 또 꽃피는 염좌, 그리고 미니 염좌, 분재처럼 단단하고 목대가 굵은 미니 염좌. 자, 미니 염좌 목대 한번 보시겠어요? 미니 염좌는 한들한들 하는 가지로만 보통 이렇게 보이시는데 이렇게 목대가 큰 이미 분재가 된 자, 미니 염좌 이렇게 묶었습니다. 수형도 깔끔하게 자리 정리 잘 돼 있는 이렇게 멋스러운 미니 염좌, 이렇게 9번 67,000원에 찍었습니다. 자, 67,000원에 택배비는 제가 부담하고 미니 염좌, 또 꽃피는 염좌, 우주목 이렇게 3개 목대 굵은 애들로 이렇게 만들어서 9번 67,000원에 택배비는 제가 부담하고 뽑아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10번을 마지막으로 찍겠습니다. 많이 기다리시니까 너무 길어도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10번으로 자르겠습니다. 10번은 5만원으로 묶었는데요. 좀 다르게 묶었습니다. 자, 1월금 예, 사이즈 높이 이렇게 보시고요. 또 러우금, 예, 러우금 한 몸입니다. 러우금, 또 호빗 묵은둥이 목대. 자, 호빗 묵은둥이 목대, 또 꽃피는 염좌 또 들어가야지요. 자, 꽃피는 염좌, 그리고 프로레 에센스 이렇게 해서 자, 10번은 5만원으로 찍었습니다.
자, 다양성 있게 준비를 해야 하는데 꽃피는 염좌 중심으로 많이들 찾으시니까 우주목, 호빗, 주로 이렇게 찾으시니까 그게 들어가지 않고 세트 맞추기는 이렇게 좀 쉽지가 않았습니다. 가격도 또 어느 정도 맞춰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꽃피는 염좌가 거의 다 들어갔고요. 호빗이 들어갔고 또 우주목이 들어가서 이렇게 10번까지 찍었습니다. 10번도 좀 다르게는 찍었지만 국민 다육으로서 이 정도면은 집에 들어가서 까다로움 피우지 않고 그래도 잘 둥글둥글한 성격으로 자라주는 애들 중심으로 이렇게 사진을 담아 봤습니다. 10번 택배비 제가 부담하고 5만원인데요. 뽑아서 보내드리는데 뽑지 않을 경우에는 저에게 미리 전화해서 뽑지 않고 보내주세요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면 제가 또 거기에 맞춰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마음에 드시면 저에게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구독해 주시고 또 좋아요도 눌러 주시고 저를 기다려 주시고 또 저를 찾아주셔서 제가 오늘도 또 꿈을 꾸면서 또 더 나은 내일을 기약하면서 열심히 이쁜 물건 찾아서 부지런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